아, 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지리산 여행기 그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어, 해보려고 합니다. 음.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아, 여장을 푼 곳이 첫날 한 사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어, 라이딩을 하고 도착, 구례에 여장을 풀었습니다. 그래서 한 육 일 정도 구례에 머물면서 주위를 이제 둘러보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 찾아온 곳이 지금 사진 속에 보이는 섬진강 매화마을입니다. 행정, 행정구역상으로는 광양이더라고요, 여기가. 음, 그래서, 어, 여기를 이제, 에, 둘러봤는데 보시다시피 뭐 아주, 음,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내고 있는 곳이더라고요. 제가 여기를 제일 먼저 가고 싶었던 이유는, 어, 제가, 어, 여러분들도 인생 영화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여러 편이 있겠죠. 저도 그런데 그 중에서 떠올려지는 장면들 중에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장면이 저는 이곳을 배경으로 찍었던 영화의 한 장면이에요. 임권택 감독의 그 천년학이라는 이천칠 년도 영화에, 예, 나오는 장면을, 어, 제가 너무 이제 인상적으로 봤기 때문에 이 장소가 그 힘을 알았고, 그래서 반드시 가보고 싶었어요. 이 꽃이 필 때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은, 어, 어, 이런 모습이 연출되는 그 시기를 골라서 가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어, 바쁜 마음에 여기를 먼저 간 것이죠. 음. 그래서 그 영화의 한 장면을 먼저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어, 그렇게 많이 알려진 영화가 아니라서 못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어른의 마지막 소원이시니 그리 하시게.
네가 마셔라.
뭘 부를까요?
너 좋은 걸로 해라.
꿈이로다 꿈이로다 모두가 다 꿈이로다. 너도 나도 꿈속이요 이것 저것이 꿈이로다. 꿈깨기니 또 꿈이요 깨인 꿈도 꿈이로다. 꿈에 나서 꿈에 살고 꿈에 죽어 가는 인생 부질없다.
일요일은 꿈은 구어서고 무엇을 할 거다. 아이고 에고 허허 성화가 나네.
자, 어떠셨나요? 이 영화는 이 앞에 만들었던, 어, 만들어졌던 임권택 감독의 그 서편제라는 판소리 영화가 있었어요. 그 후속 이야기를 이제 다룬 영화예요. 어, 이 영화에 나오는 장면은, 어, 전 이 지역의 부호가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맞기 위해서, 어, 소리를 잘하는, 그리고 눈이 먼 오정해와 함께 매화꽃밭 한가운데서 매화꽃을 바라보고 오정해의 소리를 들으면서 마지막 순간을 맞는 그런 모습이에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아, 우리의 것이고, 어, 나도 그런 기회는 없겠지만 저런 식으로, 어, 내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으면 너무나 멋지겠다. 아, 이런 아주 강한 인상을 받은 화면이었어요. 그래서 그 화면 속의 장소를 한번 가보고 싶었고, 그 장소가 어딘지를 아, 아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렸고, 어, 어, 마침 산수유하고 또 매화꽃이 피는 시기라 저한테는 여기를 가보지 않을 이유가 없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음, 어떤, 어, 우리만의, 우리 문화만이 가진 어떤 풍류, 어, 그리고 죽음에 대한 어떤 시선, 이런 부분들은 화면과 더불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다가오는, 아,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번, 어, 이제 여행에서 음, 이 영화 속의 천년학 속의 한 장면도 방문을 했고, 어, 임권택과 관련된, 어, 이 사람이 고향이, 어, 전남이에요. 음, 그 고향 근처를 지나는 길에, 아, 그런 시, 어, 어떤 시설물, 전시물도 제가 둘러보고, 어, 하곤 했습니다. 어, 자, 그 다음 매화마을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여기 이제 하동이 되겠네요. 하동 그 악양면에서 최참판댁, 박경리 소설에 나오는 최참판댁이 인, 지금 막 조성되어 있는 곳이죠. 예, 거기 바-, 있는 박경리 문학관이 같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제가 들렀습니다. 그 사진이고요. 이제 박경리는 토지로 잘 알려져 있죠. 뭐 국민 소설가, 우리나라의 뭐 대표적 소설가 중에 한 명이죠. 어.
이 사람의 고향은 사실은 통영이에요. 음, 하동이랑은 크게 무관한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에 이제 최참판댁이 하동에 있는 것을 평사리라고 돼 있죠. 어, 그 소설 속에서는. 어, 그래서 그게 조성이 되면서 그 소설을 쓴 박경리 문학관도 지금 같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이제 저도 인상적인, 음, 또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경험을 또 여러분이랑 잠깐 공유하고 싶은, 예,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박경리의 동상 뒤에 적혀 있는 이 그런 박경리가 거의 이제 마지막을 맞았을 때 남겼던 말인 것 같아요. 이거 참, 아, 되새김질이 많이 되는 그런 말인 것 같아요. 예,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음. 자, 그 대문 사진에서 보여드렸던 부분은 박경리의 시의 한 부분이에요. 우리들의 시간이라는. 음. 그때는 위에 것만 보여드렸고 지금은 이제 전체 시를 다 보여드린 거예요. 어. 이게 지금 우리나라 전체가, 우리나라 사람 전체가 맞닥뜨리고 있는 어떤 새로운, 어, 정치 상황, 거기와 맞물려서 그 대상에 대한 생각, 그리고 나의 스스로를 반추하는 그런 모습과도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느낌이 왔어요. 이 시를 볼 때. 이게 제 기억으로는 이천십 년 정도에 쓰여진, 어, 시거든요. 음. 그리고 전혀 다른 입장에서 쓰여진 시일 거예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을 살고 있는, 봄을 살고 있는 우리한테도 마음이 와닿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잠깐 읽어볼게요. 목에 힘주다 보면 문틀에 머리 부딪혀 혹이 생긴다. 우리는 아픈 생각만 하지 혹 생긴 연유를 모르고 인생을 깨닫지 못한다. 낮추어도 낮추어도 우리는 죄가 많다. 뽐내어 본들 도로 무익. 시간이 너무 아깝구나. 예. 되새김질이 예, 많이 되는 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건물은, 예, 현재에서는 조씨 고가로 알려져 있고, 어, 집을 소유한 입장에서는 화사별서라는 이름을 지어준 건물이에요. 집이에요. 고택이죠. 고택이고 보시다시피 상당히 규모도 있고 멋있습니다. 마침 이제 코로나 때문에 출입은 안 되는데 평소에는 이 문이 항상 활짝 열려 있대요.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장소일 겁니다. 그 지금 하동군에서 조성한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박경리 문학관 옆에 최참판댁을 복원을 해놨거든요. 토지를, 토지 소설 내용을 바탕으로, 어, 구성을 해서 건물을 지어 놓은 거예요. 그 최참판댁의 실제 모델이 됐던, 아, 건물, 이 건물이라고 해요. 어, 이, 이 집안의 자손 중에 한 명이 이제 박경리와 함께 진주여고를 같이 다닌 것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박경리가 이 집을 몇 번 들렀다 갔다고 해요. 예, 그래서 그 추억과 기억이, 어, 박경리가 토지를 쓸 때 최참판댁을 그림을 그리는 밑바탕이 됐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에, 제가 박, 이 이제 박경리 문학관을 돌면서 박경리의 대표적인 작품과 언변을 말, 아, 이야기를 이제 묶어놨는데, 제 눈에 가장 다가왔던 게 좀 전에 소개해드린 시와 더불어서 지금 노란색으로 된 이 내용이에요. 예. 창조와 감성을 연결한 부분이거든요. 제가 평소에 많이 궁금했던 부분입니다. 제가 설명을 잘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제 박경리 남긴 말입니다. 창조적 삶이란 자연 그대로 어떤 논리나 이론이 아닌 감성이다. 창조는 순수한 감성이 그 바탕이 돼야 한다. 이게 박경리예요. 박경리가 한 말이고, 이게 저한테 너무나 이제 크게 다가왔어요. 왜냐하면 저는 원래 이제 예, 예, 과학을 한 사람이죠. 그래서 원래 이것도 창조적인 일이죠. 인간이 하는 모든 것은 창조적이죠. 그리고 창조적이지 않으면 되게 힘들어합니다. 사람들이. 창조적이고 싶어하죠. 예. 근데 그 뿌리가 감성이라는 거예요. 예. 논리나 이론이 아니고. 왜냐하면 우리는 그걸 가지고 태어나지 않으니까요. 예. 예. 그거는 나의 감성을 발현하는 과정에서 그걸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서 어, 쓰는 도구들이에요. 논리나 이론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예. 근데 이게 당연하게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그 뿌리가 뭔지 몰랐거든요. 예. 자, 아인슈타인이나 예, 예전에 이제 많이 알려진 예술가들을 보면은 그들의 눈빛이 종이 한 장 차이로 가깝습니다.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어, 훌륭한 과학자와 훌륭한 예술가는 비슷하다, 성향이 아주. 그래서 그 눈빛이 닮았다. 예. 그거는 저, 제 예, 경험 속에서도 그런 장면은 몇 어, 느껴져요. 음, 그 이유에 대해서 박경리가 아주 명쾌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가, 그 뿌리는 감성이다. 예. 그리고 그걸 다른 사람들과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 과정에서 논리나 이론이 나온 것이죠. 예. 그게 뭐 예술로 치면 어떤 사조가 될 수도 있고 형식이 될 수도 있고, 과학으로 치면 새로운 가설이 될 수도 있고, 예. 또 어, 어떤 새로운 정의가 될 수도 있겠죠. 음. 자, 그러면 이 감성이 그렇게 인간 존재의 바탕이 되는 것이고, 감성을 나누면 공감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아, 문화예술, 과학을 만들면서 국가 체계를 구축하고 지금의 우리 인류가 이만큼 번성해진 것이 감성에서 출발했다는 이야기를 박경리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오감이라는 부분이죠. 시각, 그리고 뭐 팔다리, 어, 청각, 뭐 어떨 때는 미각, 그런 것들이 하나 없어지면은 보통의 사람과 똑같이 살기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듣기에 때에 따라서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장애인이라고 부르잖아요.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그리고 팔다리가 없는 경우에는 불구라고 부르죠. 예.
그런데 그 모든 그런 우리의 오감에 그리고 팔다리의 그 밑바탕에 있는 게 감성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의 감성이 어디에서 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 생물학적 디엔에이에 있는지 문화적 디엔에이에 있는지 누군가를 갖고 태어나는 거죠. 아마 사회에서 만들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감성은. 다른 사람들하고 교류하면서 가까이 있는 가족들한테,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친구들한테, 스승들한테 책을 통해서 배워가고 발전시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단지 시각 하나, 시력 하나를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요. 신경을 쓰고. 그렇지만 우리 더 소중한, 더 뿌리에 있는 감성이라는 우리의 자산, 뭐 제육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걸 유지하고 더 아름답게 가꾸는 위한 의도적 노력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개인의 차원에서 이루어질 수 있고 사회적 차원에서 이루어질 수 있죠. 예. 감성의 진가는 감성을 나누는 공감에서 오는 것이죠. 예. 그 공감 능력이 부족하면 나머지가 아무리 뛰어나도 어, 그 지식과 음, 논리가 아무리 뛰어나도 어, 우리 전체를 살찌우는데 어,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 공감 장애인이란 말을 쓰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처음으로 이 글을 들으면서 어, 이 어, 박경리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 공감 장애인이라는 내용이 있을 수 있겠구나. 그렇죠? 어떤 음, 어, 그런 장애를 가진 분들이 힘들어하지만은 세상이 보통 사람에 대해서 평균에 의해서 기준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특정한 직종에 있어서 어떤 특정한 장애를 가진 분들이 어, 어떤 직업적 제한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용인이 되고 있잖아요. 음. 왜냐하면 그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게 기울어진 지형이니까. 근데 그런 오감, 팔다리보다 더 중요한 공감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아무런 제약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야기하는 어, 뜻이 없다라는 부분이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음. 그런 감성을 바탕으로, 한 개인의 감성을 바탕으로 어, 서로 나누는 공감은 그게 우리 소명의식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역사의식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 뭐 의리 여러 가지 형태로 막 어, 가지를 뭐 만발하게 펼쳐지죠. 예. 그래서 그 소중한 공감이 부족한 사람이 특정한 일을 맡아서 안 된다, 이런 규율은 없는 거죠. 그, 그 기준을 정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음. 공감하는 능력이 제대로 키우지 않은, 않은 사람이 많은 사람들의 일을 어, 생사를 다루는 그런 일을 맡을 수는 없는 것이죠. 그 공감의 자리를 자기 만족과 자기 이해관계로 채워지게 된다면 위험할 수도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저는 박경리가 아주 큰 메시지를 던졌다고 보고, 이 말은 어, 다채롭게 해석될 수 있는 아주 깊이 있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끔 댓글들에 보면 자주 보진 않습니다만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도 옛날에 책에 대해서 중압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지식에 대한 내 부족함에 대해서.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그래서 책을 많이 가지고 싶은 그런 느낌. 많은 책을 보더라도 배가 불러지는 그런 느낌. 어, 독자분들 중에도 그런 느낌을 가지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보니까 책이라는 걸 볼 때는 그 먼저 저자를 보게 되더라고요. 저자를 보게 되고 그 책을, 책은 하나의 상품이거든요. 좀 다른 형태의 상품이긴 합니다만은 책을 볼 때 앞으로도 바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제가 볼 때 책을 보는 기준은 이 책을 쓴 사람의 마음이 진심이냐, 이걸 제일 먼저 봐요. 예. 아까 박경리의 시에서 시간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죠. 예. 허망한 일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제자리 돌림을 할 만큼 인생이 짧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바쁘게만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음. 그래서 책을 볼 때도 진심으로 쓴 글이냐, 공감의 바탕을 두고 그런 글이냐, 내가 사회에 뭔가를 보태려고 한 쓴 글이냐, 그게 굳이 반드시 좋은 이야기를 쓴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게 기준이 됐어요. 사람을 볼 때도 그렇죠. 대면을 하고 만날 때도 진심, 그리고 자신의 소중한 감성, 그걸 공감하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찾고 교류하고 어, 수 의견을 나누기에도 사실은 바쁜 세상인데, 예, 나 스스로의 감성을 왜곡시키고 공감의 방식을 틀어버리는 그런 쪽에 나의 에너지를 쓰고 싶은 생각은 진짜 없는 것이죠. 내 인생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이죠. 예. 그래서 어, 제가 금방 말씀드린 이 박경리의 오늘 시와 아, 박경리의 창조에 대한 그의 정의를 오늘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우리가 현재 지금 맞닥뜨린 많은 상황에 적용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고, 어, 제가 앞서 몇 번의 동영상에서 걸쳐 드렸던 말씀을 어, 박경리라는 예술가가 본인의 언어로 아주 순수하게, 그렇지만 아주 정확하고 정밀하게 예, 잘 표현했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리산 여행기 이틀째 이야기를 어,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